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제 어느 선교사님이 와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디엠지 처음에 방, 디엠지를 혼자서 주님이 걸으라서 걸었을 때 처음에는 너무나 저 땅이 불쌍한 마음이 들었는데 어, 얼마 전에 그 땅을 밟으며 기도할 때에 눈이 밝아져 너무 아름다움을 봤다 했습니다. 주께서 아름다운 저 동산에 하나님이 계시겠지요. 네, 그러면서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네, 우리의 관점과 생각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내 기도 도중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은 생각을 바꿔라. 저 북한 땅에 북한 땅을 나의 마음으로 바라보렴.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답고 그 땅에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어, 백성들 주께서 기르시는 양이니 그들에게 하나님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하나 되어져서 함께 주님의 나라 세워갈 아버지 저 북한 땅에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어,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 북한 땅을 바라보는 마음이 바뀌기를 원한다고 이 시간 함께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으로 그 땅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는 고백과 함께 기도드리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의 생각과 관점들을 보는 눈들이 아버지 바뀌어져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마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 아름다운 동산, 주님이 지으신 저 북한 땅, 네 아름답습니다. 네, 그 땅에 당신의 백성들이 있기에 아름답습니다. 아버지 지금은 몰라서 아버지 지으셨으면 황폐한 땅이지만 주님은 한 번도 그 땅을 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 땅에 아버지 당신의 백성들, 그 사랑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안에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그 사랑으로 그 땅을 바라보며 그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주님, 우리의 생각과 관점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한 형제로 사랑하며 서로 주님 나라를 세워갈 아버지, 우리가 우리는 하나입니다. 네, 하나입니다. 아, 라샤라라라라라라라.
주님 나라를 나라를 살릴지어다. 주의 땅을 살릴지어다. 주의 백성으로 주의 빛으로 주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저기가 여기서 계속 기도하고 한 목적 중에 하나가 어, 이곳은 연합되는 곳이고 하나 되는 곳에서 하나 되는 통해서 새로운 부활이 일어나는 것들에 대한 상징적인 지역이 이 지역을 믿고 이곳에서 우리 임경호 목사님과 이곳은 연합의 장소이고 부활의 장소라고 생각해서 일이 진행됐던 것들이 뭐냐면 독일의 통일이 세 사람이 소수 인원이 시작해서 칠 년 후에 독일이 약 삼십만, 사십만 정도 모아져서 복음적인 통일이 이루어졌던 역사가 있는 나라가 독일이었습니다. 그 독일이라는 데에 시작된 데가 동독이었던 라이프치히의 니콜라이 교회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니콜라이라는 교회에서 세 분이 출발했는데 그것이 칠 년 후에 한 사십만 정도 됐는데 독일의 통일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베를린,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이 무너졌던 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이 있고 동독과 서독이 통일된 그 다음 구십 년 시월 삼일이 있습니다. 근데 독일에서는 어떤 날을 기념하고 있냐면 혁명, 평화혁명의 날이라고 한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구일 날, 시월 구일 날 라이프치히에서 여러 지역에 한 사십만 정도, 삼십만에서 사십만 정도가 모여서 평화적인 시위를 하기로 되어 있던 약속이 되어 있어서, 어, 니콜라이 시로 사람들이 모여서 니콜라이 시를 한 바퀴를 도는 시위, 그 평화적인 시위를 하는 것으로 계획을 잡고 그 평화적인 시위할 때 촛불을 들고 하는 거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비밀을 동독 경찰들이 캐치를 해서 동독에서는 사살을 해도 된다라고 하는 명령을 가지고 있을 때 고르바초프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이것이 폭동이 일어나서 전 세계에 문제가 되면 우리는 책임 못 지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가지고 사실은 좀 그 상당히 그 delicate한 상황이 됐었던 상황 가운데인데 그러나 교회 중심적인 모임을 통해서 우리는 하겠다. 어떤 시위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나겠다 해서 동독시, 동독, 니콜라이 라이프치히를 한 바퀴를 촛불을 들고 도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근데 그때 돌기 전에 했던 예배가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고 돌았다 그래요. 그런데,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총을 놓고 복음이 증거가 되고 그러면서 한 바퀴를 돌고 완전하게 한 사람도 낙오자도 없고 한 사람도 다친 사람도 없고 사살당한 사람도 없고 정말 평화적인 시위로 끝이 난 거예요. 그래서 통일된 이후에 동독과 서독에서는 혁명, 평화혁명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시월 구일 날 하는데 내년이 올해가 삼십오 주년 해가 되는 해입니다. 평화혁명 통일이 된 삼십오 주년이 돼서 시월 구일 날 거기서는 국경일로 지켜서 행사를 하는데 그 전에 저희들이 독일하고 줌 미팅을 하고 여러 가지 연결해 가는 과정 가운데서 니콜라이 교회를 저게 주겠다라고 얘기한 것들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그 저희가 줌 미팅으로 완전히 엠오유 작성하는 거하고 계획하는 거하고 해서 시월 구일 날 우리를 여기서 기도하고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을 초청을 했습니다. 초청을 했는데 우리가 다 갈 수가 있으면 저희가 한번 공지를 했는데 우리 팀들이 많이 갈 수가 있는 상황이 안 돼가지고 이번에 저희들이 열두 명이 들어갑니다. 열두 명이 들어가서 공식 행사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독일과 한국이 평화적인, 독일에서 이루어졌던 평화적인 통일을 <coughs> 독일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열방으로 가는 일들, 열방으로 가는 일들이 한국에서 칠십오 주년, 칠십오 년이나 분류되어 있는 과정 가운데 독일에서 이루어졌던 평화적인 통일이 상징적으로 니콜라이 교회를 여기 애기봉에다가 세울 수 있는 이 일들을 진행하는 것으로 하나의 조인식을 갖는 것에 대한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coughs> 여러 사람을 갈 수 있도록 초청을 예비 의뢰했는데, 어, 마땅한 사람이 간다 하겠다고 얘기하신 분이 계시지 않아가지고 제가 <coughs> 저를 중심으로 가게 돼서 독일과 연계되는 일들 가운데 저희들이 엠오유 하는 일들을 저희가 할 겁니다. 근데 이 일이 형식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이 일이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서 여기에 조그만 무브먼트가 사실 저기 한 삼십 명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 이런 조그만 인원이 정말 이런 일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것을 통해서 한국이 무력이 아니라 평화적, 복음적으로 통일되는 여정 가운데 한 발짝 나갈 수 있는 일이 돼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나라 교다원, 교회와 또 열방에 있는 단체들이 연합이 돼서 복음적인 통일을 통해서 북한에다가 복음을 흘려보내는 일들을 여기서 열어갈 수 있는 일들이 되게 해달라고 좀 같이 기도하고, 이번에 열두 명이 가는데 <coughs> 저희들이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가곤 하지만 우리가 세우는 계획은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일들이 정말 온전하게 하나님 방법으로 연결이 되고 또 하나님 방법으로 그쪽에 있는 평화적인 복음적인 통일이 대한민국에 흘러와서 복음적인 통일이 준비될 수 있게 해달라고 좀 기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제가 이번 칠 일 날 영 시 삼십 분에 나갑니다. 육 일 날 밤에 밤 이렇게 나가가지고 그 저기 프랑크 아 저기 뭐야 몽골로 해서 울란바토르로 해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 여정 가운데서 칠 일 날 갔다가 십사 일 날 나오는데 이 여정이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는 발걸음이 되고 하나님 성령의 역사에서 독일과 통일이 먼저 하나 될 수 있는 하나였던 것들 남한과 북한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기름 부음이 있게 해달라고, 또 이 일들이 잘 이루어져 가서 앞으로 진행되는 여러 가지 상황 상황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풀어가서 그 일이 온전하게 이루어져서 평화적인 또 복음적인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있게 해달라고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같이 좀 기도를 부탁합니다. 같이 좀 기도하겠습니다.
킨더서서서서라리가다 연다서서 카단다서서서서라리 연다서카다리리 샨다서서서라리가다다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일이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께서 풀어가는 여정 남은 이스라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한 상황 가운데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온전하게 복음적인 통일을 계획하고 있는 그 계획이 풀어지는 역사가 이번 여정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사람의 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계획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권위 안에 아버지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가 믿게 나가, 믿고 나가보니 아버지 이 권능의 역사가 이곳에 기름 부어졌던 <coughs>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로시 카란다 사사사라리가다다 오로리 긴다사메 칸다 사사사라리가다다 야다시 카다 단다사마 칸다 사사사사 샤카다리리 켄다 사사사사 연다 사사사사사라리가다다 션다 사사사 카다 호도도도도도리 킨다 사사사사사사 연다사미 킨다사. 마음을 마지막 하나 더 기도할 것은 이번에 그 우리 유승준 목사님, 아니 박성준 목사님 팀들이 어, 저번 주에는 우리 임경호 목사님이 터키를 방문하고 오셨, 가서 선교를 하고 오셨고, 저번 이번 주에는 박승정 목사님이 귀국을 했는데 상당히 몸이 많이 아파져 이제 못 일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거기 번아웃된 상태가 됐는데 정말 그 귀한 일 안에 정말 어렵고 힘들었던 상황 가운데 있는 것들이 회복이 되어서 또 하나님 일을 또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일을 계속할 수 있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고 치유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다음 주부터 또 그 사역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해달라고 같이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헤븐어스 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의 그 귀한 사역을 마치고 왔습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정말 그 어려운 여정 여정 여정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했지만, 그러나 육체적으로 너무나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연약한 그 체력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들었던 상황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은 마음 가운데는 아픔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신의 그 가정들, 그 팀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안수하셔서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풀어주는 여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는 그 채워주시는 그 여정, 채워주시는 그 상황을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회복을 통한 온전함이 나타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한 모든 것들이 풀어놓아 다니는데 부족함이 없는 헤븐 월십팀 박순정 목사님 그 가정 되도록 또 리더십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가 가는 길 하나님이 아시오니 하나님이 먼저 앞서가셔서 높아져 있는 곳과 낮아 있는 모든 것을 평탄케 하셔서 이제는 다시 한번 또 일어나 <coughs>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받들어 확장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도 이런 새로운 해를 준비하는 <coughs> 온전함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돌파가 일어나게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실 것을 아버지는 선포합니다. 아버지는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맹호 목사님 마무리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이곳에서 드려진 모든 기도가 하늘